대한민국을 먹여 살린 반도체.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삼성이 무려 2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베팅한 곳, 바로 바이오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제약 바이오 그거 그냥 약을 배합해서 만들어주는 공장 아니야? 반도체보다 쉬운 거 아니야? 이 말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반도체가 나노미터 단위의 죽은 실리콘을 깎는 정밀함의 끝이라면 바이오는 인류가 도전하는 가장 정밀한 유체역학이자 수조 마리의 살아있는 생명체를 길들이는 극한의 시스템 공학입니다. 100톤짜리 탱크 안에서 벌어지는 단 0.1도의 온도 차이. 미세한 가스 농도 변화 하나에 수천억 원의 약품이 쓰레기가 되느냐, 황금이 되느냐가 결정됩니다. 오늘 대한민국이 왜 이 미친 지옥 같은 분야에서 세계 1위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K바이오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이오는 크게 두 줄기입니다. 미생물을 이용한 발효, 그리고 동물 세포를 키우는 배양이죠. 이 거대한 산업의 기틀을 닦은 것은 바로 미생물 발효입니다. 그 중심에 종근당 바이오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항생제 원료를 100% 수입에 의존했습니다. 하지만 종근당 바이오는 50년 전부터 미생물을 길들여 직접 원료 의약품 API를 뽑아내기 시작했죠. 지금도 국내에서 유일하게 미생물 발효 기술로만 고난도 API를 대량 생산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입니다. 왜 발효가 어려울까요? 미생물은 살아있는 나노 공장입니다. 항생제나 면역 억제제 같은 성분은 미생물이 아주 까다로운 조건에서만 내놓는 2차 대사산물, 즉 미생물의 보석 같은 눈물입니다. 이 녀석들을 꼬셔서 황금을 뽑아내려면 영양분, 배양 온도, 적절한 산소 농도 등 기타 필요한 배양 조건을 완벽하게 맞춰야 합니다. 미생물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약 성분을 내놓지 않고 독소를 뿜거나 아예 죽어버리죠. 50년간 축적해온 종근당 바이오 미생물 조련 노하우가 없었다면 지금의 K바이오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공학 이야기입니다. 연구소에서 1리터의 작은 플라스크로 성공한 실험이 있습니다. 수율이 기가 막힙니다. 이건 무조건 성공입니다. 이제 돈을 벌기 위해 이걸 10만 배 큰 100톤 탱크로 옮겨봅시다. 여기서부터 물리법칙의 무자비한 공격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지옥은 바로 온도입니다. 미생물은 증식하면서 엄청난 대사열을 뿜어냅니다. 1L 비커에서는 겉면적이 넓어서 열이 금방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100톤 탱크는 다릅니다. 부피는 10만 배 늘어나는데 열을 식힐 표면적은 그만큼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걸 공학적으로 비표면적의 감소라고 부릅니다. 탱크 중앙의 온도가 단 1도만 올라가도 미생물 안의 효소들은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미생물 입장에선 아파트 3층 높이의 거대한 가마솥에 갇힌 셈이죠. 이 열을 식히기 위해 탱크 벽면에 냉각수를 돌리지만 거대한 부피의 중심부까지 식히기엔 역부족입니다.
단 0.1도의 오차도 없이 100톤의 배양액 전체를 똑같은 온도로 유지하는 기술. 이 온도 제어 실패 한 번에 수천억 원이 하수구로 버려집니다. 온도 문제를 해결하면 더 큰 놈이 기다립니다. 바로 기체의 용해도입니다. 100톤 탱크 바닥은 엄청난 수압이 가해집니다. 헨리의 법칙에 따라 압력이 높으면 기체는 더 잘 녹습니다. 산소가 잘 녹으니 좋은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문제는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는 산소보다 물에 무려 25배나 더 잘 녹습니다. 압력이 높은 탱크 바닥에서 미생물이 내뱉은 이산화탄소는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배양액 속에 탄산음료처럼 꽉꽉 녹아듭니다. 이걸 이산화탄소 분압 축적 현상이라고 합니다. 결국 배양액은 급격히 산성으로 변하고 미생물들은 자기가 내뱉은 숨에 스스로 질식해 죽는 산성가스실의 공포를 겪게 됩니다. 정작 필요한 산소는 잘 안 녹아 부족한데 독이 되는 CO2는 너무 잘 녹아 쌓이는 이 극단적인 비대칭. 이 수압의 저주를 풀지 못하면 대량 생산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아니, 교반기로 계속 휘저어주면 온도도 맞고 가스도 빠질 거 아니야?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교반기의 역설이 등장합니다. 1리터 비커는 0.1초면 섞입니다. 하지만 100톤 탱크는 너무 거대합니다. 교반기가 돌아도 바닥에 미생물이 맨 위로 올라갔다 오는 데만 수십 초가 걸립니다. 미생물에겐 그 수십 초가 생사를 오가는 시간입니다. 바닥에서 CO2에 질식하다가 위로 오면 산소 부족에 시달리는 쇼크를 무한 반복하는 거죠. 그럼 더 빨리 섞으면 되지 않냐고요? 안타깝게도 교반기 날개를 너무 빨리 돌리면 그 회전력에 미생물의 세포막이 종이장처럼 찢겨나갑니다. 이걸 ShearStress라고 해요. 살살 섞으면 불균질해서 질식해 죽고 세게 섞으면 몸이 찢겨 죽는 이 외통수. 단 1 RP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고 세포를 살리면서도 가스를 밖으로 빼내는 stripping의 최적 지점을 찾는 것. 이게 바로 대한민국 연구원들이 밤을 새우며 지켜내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입니다. 종근당 바이오가 50년간 미생물 발효에 뿌리를 내렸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은 이 모든 물리적 난제들을 압도적인 시스템으로 해결하며 꽃을 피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의 TSMC입니다. 100톤, 150톤 탱크에서도 일관된 품질을 뽑아낼 수 있는 자동화 제어 시스템을 구축했죠. 수만 개의 센서가 실시간으로 수압, 온도, 가스 농도를 계산해 최적의 교반 속도와 냉각률을 조절합니다. 셀트리온은 독보적인 설계 능력을 가졌습니다. 항체 치료제라는 거대 분자를 동물세포가 오차 없이 찍어내도록 배양 환경을 극한까지 최적화했죠. 이제 전 세계 빅파마들은 압니다. 가장 까다로운 약도 한국에 맡기면 100% 성공한다. 오늘 우리는 100톤 탱크 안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공학적 사투를 살펴봤습니다. 누군가는 운이라고 했고 누군가는 거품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50년 전 종근당의 발효 연구로부터 시작해서 API 발효 산업으로까지 키워낸 그 집념이 오늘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의 거대한 바이오 파운드리를 만들어냈습니다.
0.1도의 온도, 1rpm의 회전수, 그리고 수압에 따른 용해도까지 계산해내는 연구원들의 디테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다음 세대의 엔진, K바이오의 진짜 실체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1위인 또 다른 놀라운 과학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